네, 반갑습니다. 윤종백입니다. 오늘 소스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양한 방법이 액티비티들이 활용하는 사례가 들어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이걸 좀 응용하시면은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으로 남깁니다. 일단 과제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이런 요청이 있었습니다. 이런 지금 샘플 파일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테스트 목적으로 파일을 3개만 담았지만 이러한 파일들이 한 100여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열어보면 파일을 열어보면 자, 이 파일이 열렸습니다. 여기 보면 이런 출하 성적 검사서라는 이런 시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요 같은 경우는 3개가 들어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도번 정보와 그리고 하단에 항목과 규격과 검사 수준, 검사수 이 정보들을 전부 다 한 시트로 다 취합해서 모으는 것을 원하는 요구사항입니다. 자, 다른 파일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파일이 보면 18메가, 30메가 이렇게 엄청 용량이 큽니다. 여기 보면 시트가 1개, 2개, 3개, 4개 지금 끝까지 갈 수가 없는데 시트가 대략 한 수십 개, 수백 개까지도 있는 그런 대용량 파일입니다. 이거를 일일이 모으기는 굉장히 힘들겠죠. 여기도 보면 크기도 좀 제각각인데 여기 있는 도번에 있는 이 도번 정보와 항목 규격, 검사 기준, 검사수 이 정보들을 하나의 리스트로 만들고자 하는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요? 일단은 지금부터는 설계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요구사항은 일단 다양한 엑셀 문서들을 다 열어서 그 안에 있는 필요한 정보들을 테이블 형식으로 다 모으는 게 목적인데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러면 반복을 해야 될 겁니다. 일단 특정 폴더에 파일들을 다 모아두면 그 폴더에 있는 모든 파일들을 일일이 다 열 수 있도록 루프를 돌아야 될 겁니다. 그 부분이 반영되어야 될 거고, 그리고 하나의 엑셀 문서가 열렸을 때 시트가 몇 개 있는지 이름이 뭔지 모릅니다. 그 이름들을 다 확인할 수 있는 또 루프를 한 번 더 돌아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이제 파일을 하나 열어보면 자, 이걸 예를 들면은 시트 하나를 예를 들겠습니다. 이 시트에 도본이 있고 이 밑에 항목 규격 검사 수준 검사수라는 이 정보가 12, 12번째 row에서 두 칸씩 증가하면서 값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 루프를 또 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세 번의 반복된 루프가 중첩하는 처리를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만들어진 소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걸 처리하려니까 그 담당자가 뭐 하루 정도 고민해 봤을 텐데 이게 일주일 해도 다 안 끝날 것 같더라 해서 이 RPA를 가지고 좀 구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프로그램 RPA를 구성을 했습니다. 안에 소스는 어떻게 됐을까요? 일단 내용은 이해하셨을 거라고 믿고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번 소스를 보고 같이 간단하게 스터디를 해보겠습니다. 이 관련된 소스들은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자기 컴퓨터에서 바로 실행해 볼 수 있도록 다 제공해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자, 이 소스를 열면 용량이 얼마였죠? 147K면은 뭐 그냥 무난한 사이즈. 제가 만들다 보니까 1메가 넘는 것들도 꽤 있었는데 이 정도면 그냥 무난한 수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147K 되는 이 용량의 UiPath 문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메인에 4개의 activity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제 flow chart 안에 4개의 처리를 하는데 컨셉은 뭐냐 하면 folder file list라는 거는 이거는 Supplier API에서 제공되는 activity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 필터라고 되어 있죠. star.xls, 모든 문서를 다 여는 게 아니고 엑셀 문서만 가지고 루프를 반복을 돌자. 그리고 folder path는 잠시 열어보면 현재의 문서의 엑셀 양식이라는 이 폴더 안에 있는 모든 문서를 가지고 온다 하는 겁니다. 그 결과값은 dt1 데이터 테이블, 이 변수에 선언된 걸 보면 dt1 데이터 테이블이죠. 데이터 테이블에 담아오겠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folder file list라는 거는 특정 폴더에 있는 모든 엑셀 파일들의 리스트를 가지고 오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엑셀들을 딱 보니까 이제 for each로 이게 반복을 돌겠다는 거죠. 이제 엑셀 문서가 한 개가 아니고 혹은 특정 몇 개가 정해진 게 아니고 알 수 없는 n개를 반복을 돌겠다. 그러면 이 dt1을 row1로 이제 그 경로를 받아서 반복을 돌도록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앞단에 build data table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내가 취합된 결과를 데이터 테이블에 담아서 나중에 엑셀 파일에 저장하기 위해서 포맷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데이터 테이블 열어보면 미리 설정해 놨습니다. 도번, 항목, 규격, 검사 기준, 검사수 요 네 개의 항목에 대한 포맷을 설정해 둔 겁니다. 자, 그리고 for each row를 다 돌고 나면 from write range라고 해서 여기다가 저장을 save path라고 해서 이거는 sample path는 어떤 양식을 가지고 와서 그 양식에다가 데이터 결과를 담아 이 파일에다가 저장을 하겠다 하는 컨셉입니다. 그리고 save sheet는 output이라는 시트 이름으로, 그리고 starting cell은 A11에다가 넣겠다. 그리고 DTE는 DT output이라는 데이터 테이블에 있는 값을 엑셀 파일로 만들어서 저장을 하겠다. 이게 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분기에 들어가면 좀 복잡해질 텐데 엑셀 각각의 엑셀 파일을 어떻게 처리하느냐는 for each row에서 처리합니다. For each row에 들어가면 일단 파일 경로를 담아오죠. 그러면 auto close message activity는 뭐라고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이 파일의 문서를 취합합니다 라고 메시지를 뿌려주고 3초 후에 이 메시지 창은 사라지고 파일 application scope에서 처리합니다. 아, 엑셀 application scope에서 처리하는데 엑셀 application scope는 엑셀 문서를 여는 거죠. 열려면 파일 경로가 있어야 될 텐데 그 경로는 우리가 데이터 테이블에서 가져온 그 경로를 toString으로 해서 접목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재밌는 걸 하나 사용하게 되는데 get workbook sheets라는 activity를 사용합니다. 이 activity는 뭐냐면 엑셀 파일을 열었을 때 안에 어떤 워크시트가 들어있는지에 대한 리스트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여기 출력의 sheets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문자열의 배열로 담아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여기서 또 for each가 또 돌겠죠. 자, 하나의 엑셀 문서에 대해서 각각의 엑셀마다 for each를 또 도는 겁니다. 그럼 이 for each는 각각의 시트에 대해서 반복을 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For each를 열어보면 자, 시트 안에 시트, 이거는 이제 그 시트 이름이 되겠죠. 자, 하나의 시트를 열었습니다. 그러면 그 시트에 대해서 우리가 처리를 하는데 대부분의 핵심 기능은 이쪽 여기에서 다 구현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위에서부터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Read cell, read range 아니죠. Read cell입니다. A6 셀 A6에 있는 값을 가지고 와서 그냥 도번 검증을 하면 오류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f is null or empty라는 activity를 하나 넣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값을 못 가지고 왔다면 도번에다가 blank를 넣어서 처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도번 검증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검증을 하느냐? Replace 공백이 있는 거를 없애고 toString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번이 있을 때와 도번이 아니라면 또 다른 시트에 B7이냐 A7이냐, 이거는 뭐냐면 양식이 좀 다양합니다. A6란 오른쪽에 도번이 있는 경우도 있고 B7 오른쪽에 도번이 있는 경우도 있고 A7에 도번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너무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뭐 모든 게 다 표준화된 양식이라면 이 한 라인으로 끝나겠지만 다양한 경우에 양식을 한 번에 다 취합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의 분기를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try catch를 통해서 여기서 값을 가지고 오죠. 시트 C6에 있는 값을 가지고 와서 try catch가 이상이 없으면 catch, expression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이 try catch로 한 거는 오류가 있더라도 정상적으로 넘어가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왔을 때 이 값을 또 is null or empty activity를 통해서 도번이 있으면, 자, 여기 도번은 도번.length가 0보다 큰 거, 그러니까 도번이 실제 값이 존재한다면 아래 부분을 처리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 여기서 또 처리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하단에 numbering을 1번, 2번, 3번, 4번, 5번 이 리스트들을 이제 가지고 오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A12 칸을 가지고 와서 starting index를 1로 주고 multiple assign을 통해서 starting column은 1, starting row는 12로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셀을 위에서 밑으로 이제 쭉 반복을 시킬 때 row는 간단합니다. 뭐 row가 12 더하기 2 하면 14, 또 더하기 2 하면 16, 더하기 2 하면 18 이런 식으로 숫자의 증가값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칼럼의 경우는 조금 처리하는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A 칼럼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또 오른쪽으로 한 칸 이렇게 처리하려면은 starting column을 1이라는 숫자를 A 칼럼이라는 거로 인식하고 2라는 숫자는 B 칼럼으로 인식하게 하려면 이렇게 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오른쪽에 가면 read cell이라고 있는데 이걸 열어보시면 자, 이 표현법이 좀 차이 납니다. 이게 보면 column array라고 해서 start underbar col 빼기 1 더하기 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게 핵심인데 column array라는 배열을 사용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만약에 1을 넣었다면 starting column이 1이라면 1 빼기 1은 0이죠. 0 더하기 0은 그냥 0입니다. 그러면 column array의 0의 값을 가지고 올 텐데 이거는 밑에 변수에 가면 여기 있습니다. column array에 보시면은 조금 줄여 볼게요. column array라고 보면 자, 배열이 담겨 있습니다. A, B, C, D, E, F, G, H, I, J 배열이죠. 그래서 column array 0은 A를 가리키고 column array 1은 B, 2는 C 이렇게 각각의 인덱스에 대해서 문자열을 대입할 수 있는 방법을 여기서 찾는 겁니다. 그래서 배열을 이용해서 숫자를 알파벳 문자의 칼럼으로 변환하는 방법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셀을 비교하고 그 값을 시작 검정을 통해서 read cell 이제 항목도 가져오고 규격도 가지고 오고 검사 기준도 가지고 검사 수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비교를 하게 되고 add data row라고 해서 각각의 결과값을 여기 보시면 배열의 형태로 도번, 항목, 규격, 검사 기준, 검사수 이 값들을 하나의 data row에 추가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루프를 돌면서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럼 starting index는 플러스 1을 해주고 multiple assign이라고 되는데 요건 이치 값입니다. 여기 보면 밑으로 반복하기 때문에 start column 위치는 그대로 고정하고 row 값은 밑으로 두 칸 내려간다 하는 겁니다. 그게 각각 두 칸씩 밑으로 내려와서 그 인덱스 값이 일씩 증가하는 것이 일치하는지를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기를 통해서 반복을 하고 이게 계속 무한 루프를 돌겠죠. 그런데 어느 순간 시작 검정에서 이 인덱스 값이 start index 값하고 start index 0 두 개의 값을 비교해서 일치하지 않는다면 이 루프 구문은 끝나게 됩니다. 이게 끝나면 여기서 그냥 중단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때 이제 forEach 구문은 끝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가면 이 소스가 끝난 거고요. 그럼 설명은 끝난 거예요, 사실. 여기 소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에 from write range로 해서 엑셀 파일을 만들어 저장을 하고 끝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처리하게 되면 결과값은 어떻게 되느냐? 잠깐 이 파일을 닫으면 output.xls 이게 만들어진 최종 아웃풋 문서입니다. 이걸 잠시 열어보면 자, 엑셀 파일에 보시면 도번, 항목, 규격, 검사 기준, 검사수 이 값들이 수없이 많은 그 엑셀 시트를 다 뒤져서 하나의 one sheet로 다 정리해서 파일을 만들어 놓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비슷하게 응용하시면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샘플 파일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파일은 사용하는 방법은 압축을 푸신 후에 main.exe 이 파일을 더블 클릭만 해주시면 바로 실행됩니다. 근데 이 엑셀 양식이 지금 이 세 개 취합하는 게 41, 50, 60, 거의 60메가에 달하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취합하기 때문에 제가 미리 돌려보니까 거의 한 30분 정도 소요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실행하고 결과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행만 해 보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XAML 파일이 실행 중입니다 라고 나옵니다. 자, auto closing message box가 잠시 떴고요. 첫 번째 파일을 취합하고 있을 겁니다. 첫 번째 파일은 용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금방 취합이 끝날 거고요. 두 번째 메시지가 또 올라올 텐데, 네, 올라왔습니다. 두 번째 파일을 취합합니다. 예, 올라옵니다. 근데 이 두 번째 파일은 거의 50메가짜리 파일이어서 꽤 오래 걸릴 겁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게 실행 완료하는데 한 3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결과까지는 지켜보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그 부분은 직접 테스트할 수 있도록 기회를 남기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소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